안녕하세요, 민꾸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바로 공식 굿즈를 판매해보도록 할 건데, 일단 이렇게 있고, 일단 방탄 공식 굿즈 판매 국민 보유 중이고 영 점 오 이상 구매 가능합니다. 입금일은 이 일 내고 지각비는 하루당 오백 원씩 받아요. 가격은 영상 참고해주시고, 이렇게 배송 있고 애누 요청은 댓글로만 받는데 제가 받는 것도 있고 안 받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최대한 맞춰드리고 옵챗으로는 절대 애누 요청 받지 않습니다. 급하게 처분 중입니다. 그럼 바로 하나씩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공식 포토카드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 거고, 일단 이거 비티에스 월드 남준 오빠 영 점 이천오백 원, 기스 같은 게 살짝 있습니다. 남준 오빠 삼천 원, 여기 뒤에 스크래치 살짝 있어요. 남준 오빠 삼천 원, 뒤에 스크래치 좀 심해요. 맵솔 호석 오빠 하자 전혀 없습니다. 티월드 석진 오빠, 윤기 오빠, 지민 오빠, 정국 오빠 한 장씩 들어가고 네 장에 천 원이고 하자 조금씩 있습니다. 꼭 캡처 부탁드려요. 머스터 사기 석진 오빠 렌티큘러고 여기 뒤쪽에 색 바람이 있고, 저는 만 이천 원인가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팔천 원이 진짜 싸게 양도합니다. 안에 내용물은 하자 전혀 없고 밖에만 이렇게 비닐 하자나 뒤에 색바램 하자가 조금씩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호석 오빠 제가 첫 번째 영, 공급 영상에서 올린 그건데 삼천 원으로 판매했는데 안 팔려서 이천 원으로 가격을 낮췄고, 이렇게 이천십구 년 거여서 잘 안 팔리는 것 같아요. 도안 안에 사진은 진짜 예쁘고, 아무튼 이렇게 달력이 있습니다. 이천 원이에요. 이건 이천십칠 년 거 메모리인데 삼만 원으로 판매를 하고, 진짜 삼만 원이면 파-, 싸게 판매하는 거고, 안에 아마 한 장이 찢-, 찢어져 있을 거예요. 제가 이게 저도 이거 양도를 받은 거여서 잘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고 하자가 조금씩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이렇게 삼만 원으로 판매를 합니다. 진짜 싸게 양도하는 거여서 구매하시면 진짜 이득 많이 보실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태형 오빠 메모, 이천십칠 메모리즈 포-, 포토카드인데 뒤에 하자가 좀 심하고요. 칠천 원으로 판매하는 건데, 이거 만약에 아까 여기 메모리즈, 이거 메모리즈와 같이 구매를 하시면, 어, 일괄 삼만 오천 원까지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윙즈 앨범인데 이렇게 스크래치가 좀 심하고 천 원으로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여기 찢어짐 있습니다. 포카 제외 들어가고요. 그 다음으로는 데뷔 앨범이고 오천 원으로 판매를 하고 하자 거의 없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엽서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씨디까지 포함을 해서 진짜 상태가 깨끗한 상태여서 오천 원으로 구매하시면 진짜 이득이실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러브셀 앨범인데요. 일단 이거는 L 버전 삼천 원, 하자가 좀 있습니다. 앨-, 앨범들은 다 하자가 조금씩 많-, 있고요. 이건 이천오백 원, 이건 하자가 좀 심하고 그래서 이천오백 원을 판매를 하고, 이거는 아마 그 뭐지? 더노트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천오백 원 판매하고 이것도 하자가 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러브 유어셀프 티알 버전이고 이거는 사천 원으로 판매하고 스크래치나 그런 게 있습니다. 오 버전, 유 버전, 그리고 이거는 더노트가 없어서 삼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이것도 하자 있고 얼 버전입니다. 다 앨범은 포토카드 제외해서 들어가는 거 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nswer 버전이고 이거는 오천 원씩 들어가고, 이렇게 이거는 버전을 당, 당장 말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스크래치가 엄청 심하지도 않고 Answer 버전은 진짜 상태가 좋은 게 많아가지고 구매하시면 진짜 후회하시, 후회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공급 판매 영상을 마치도록 할 거고, 이거 한 번씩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그럼 안녕.